안녕하십니까. 최고의 차량만 판매하고 소개시켜드리는 최고차 최용훈 팀장입니다. 아, 날씨가 굉장히 많이 추워졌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감기, 독감 항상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가성비 지구공 차량 한 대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 이천이십 년식 제네시스 지구공 오 점 영 사륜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자, 오 점 영 차량이기 때문에 이제는 앞으로 만나보실 수 없는 브이팔 파워 엔진을 품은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출력이면 출력, 승차감이면 승차감까지 모든 부분에서 완벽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실내 클리닝까지 마친 실내외 굉장히 깨끗한 지구공 지금부터 한번 만나보시겠습니다. 자, 차량 실 넘버 이오오 저의 칠육이사 직접 보유하고 있는 실매물 차량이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외관 바디 검정색 차량으로 오늘 준비를 해본 상태인데요. 지구공에서 가장 기본이지만 가장 잘 어울리면서 업무용으로 쓰시기나 패밀리 세단으로 쓰실 때 가장 적합한 차량의 색상, 이 블랙 바디 색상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블랙에 블랙에 좋아하지만 가장 기본적이면서 가장 잘 어울리는 색상으로 오늘 준비를 해놓은 상태고요. 타이어 휠 깔끔하게 복원 맞춰놓은 상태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앞 타이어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넉넉하게 남아있는 상태의 차량입니다. 사이드 리피터가 이 지구공 차량부터는 이 펜더 쪽으로 내려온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사이즈가 굉장히 거대해졌습니다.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고요. 이 디테일적인 면이 이 X자 패턴 보이시죠? 지구공에서 밀고 있는 이 G 매트릭스 패턴이 사이드 리피터 부분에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오늘 한 대 준비를 해봤습니다. 전면 범퍼부터 후면 범퍼까지 혹은 문짝, 문콕 하나 없이 깔끔하게 관리 상태가 아주 훌륭한 지구공 차량 지금 만나보고 계시고요. 뒤에 휠도 마찬가지로 복원 깔끔하게 맞춰놓은 상태입니다. 뒷타이어 트레이드도 앞타이어와 마찬가지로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넉넉하게 남아있는 상태의 지구공 차량이고요. 자, 오 점 영 신차가 일억 이천 상당의 차량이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금액은 약 사천만 원 후반대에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로 소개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천만 원 후반대에 보증까지 남은 지구공 차량 최고차니까 가능하고요. 최고차에서 가성비 좋게 판매를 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비상등을 켜놓은 상태인데요. 굉장히 거대해 보이죠? 이 라이트 하나만으로도 정말 압도적인 존재감을 뿜어내는 차량인데요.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훌륭하고요. 안에 은하수처럼 쭉 뻗어 있는 이 X자 패턴까지도 보시면은 이 차량의 디테일적인 부분이나 멋스러운 부분, 모든 부분이 정말 완벽한 대형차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H트랙 전자식 사륜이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는데요. 빗길, 올해 굉장히 비가 많이 왔죠. 눈길, 이제 다가올 겨울에 눈길까지도 이런 안정성 있는 옵션으로 준비하시면은 조금 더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이 가능한 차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뒤에 트렁크 매트가 따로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는데요. 수납함까지도 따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공간 활용하시기가 굉장히 편안한 G90 차량이라는 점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공간 자체가 풀 사이즈 대형차답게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넉넉합니다. 골프백 세 개에 보스턴백 두 개 정도는 거뜬히 들어갈 만한 아주 넉넉한 사이즈의 트렁크 공간 볼 수가 있고요. 뒤에 이렇게 몰딩 부분도 크롬으로 마감되어 있어서 관리 면에서도 플라스틱보다는 훨씬 수월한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반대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후면 범퍼부터 전면 범퍼까지 정말 문콕 하나 없이 관리 상태가 아주 훌륭합니다. 광택 상태도 굉장히 반짝반짝 광택이 정말 잘 나 있는 상태로 G90 차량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정말 이제는 만나보실 수가 없는 차량입니다. 점점 downsizing화 돼가는 터보 엔진이 많이 출시되고 있는 요즘의 차량 추세, 하지만 이 자연흡기의 브이팔 엔진 한 번씩 타보시면은 승차감 면에서나 아니면 엔진 출력 면에서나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하다고 느끼실 수 있는 오늘의 G90 차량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리겠고요. 전면부에는 adaptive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굉장히 멋스럽게 다점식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디테일적인 부분들 하나하나가 정말 지구공의 완성도를 높인 제네시스의 브랜드의 name value를 점점 더 높여주고 있는 모습이라는 거 볼 수가 있고요. 전면부에 G 매트릭스 패턴의 crest 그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정말 거대합니다. 이 오 점 영 엔진의 열을 완전히 식혀줄 만한 전면부의 이 거대한 그릴 보시면은 이 지구공의 압도적인 존재감을 다시 한번 느껴보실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around view 카메라, 그리고 밑에는 레이더 센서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전보조 옵션이나 주차보조 옵션, 주행보조 옵션들 또한 가득가득한 오늘의 G90 차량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본넷의 주름 하나하나 보시면은 이런 디테일적인 부분들도 제네시스의 고급화 전략의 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본넷 상태도 스톤 칩 없이 아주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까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 뭐 전체적으로 단차가 전혀 없고요. 거기에 문콕 하나 없이 아주 관리 상태가 훌륭하다는 점 다시 한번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또한 사 인승 브이아이피 시트까지 포함된 풀옵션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썬루프만 빠진 완전한 풀옵션의 차량이라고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고요. 실내 옵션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연한 옵션이지만 이렇게 고급차에 들어가는 soft closing door 당연하게 들어가 있고요. 실내 클리닝을 맞춰 놓은 상태여서 외관 상태보다 실내에 더 높은 점수를 주고 싶은 차량입니다. 관리 상태가 원체 훌륭했던 차량이지만 거기에 실내 클리닝까지 가미되어서 깔끔한 신차급 컨디션의 실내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버튼 하나하나 부분들도 빠짐없이 관리 상태가 아주 훌륭한 모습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스마트 메모리 시트 준비 중이고요. 밑으로 내려와서 시트 조절 버튼들 여섯 개 이렇게 준비 중인데요. 스물두 방향 ergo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조금 더 편안하고 안락한 시트 포지션 맞추시기가 좋은 버튼들 여러 가지 준비 중이고요. 이런 시트 포지션 하나만 조금 조절을 하셔도 운전 피로도가 정말 반감되는 효과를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X자 패턴의 퀄팅 나파 가죽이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 나파 가죽 시트 굉장히 고급지면서도 관리 면에서도 일반 가죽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아주 고급스러우면서도 관리 상태가 훌륭한, 관리하시기도 편한 시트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헤드레스트에도 제네시스의 음각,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이 지구공 차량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표현을 해놨습니다. 버튼의 모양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음각들까지 하나하나 비교해 보시면은 지구공 차량이 왜 제네시스의 기함급 세단인지 느껴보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프레스티지 차량이기 때문에 이 대시보드 부분에도 전체적으로 가죽으로 둘러싸져 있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실내에서 느껴지는 이 아우라 자체가 고급차 혹은 벤츠 S클래스 부럽지 않은 고급화 전략에 이 제네시스 지구공이 적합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만큼 굉장히 높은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밑으로는 후측방 센서 그리고 차선 이탈 기능 보실 수가 있고요. 보험 할인 혜택 받으시면서 주행보조 옵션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시에 반자율 주행 이렇게 사용을 해 보시면은 정말 편안한 운전 피로도가 반감이 되는 편안한 주행에 반자율 주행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스마트 전동 트렁크와 전자 파킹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핸들 보시면은 차간거리 설정으로 긴급 제동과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이런 기능들 꼭 한 번씩 고속도로에서 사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강력 추천하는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정말 편안한 주행 가능하고요. 운전 피로도 정말 반 이상 반감된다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절한 위치에 상이 맺혀 있는데요. 모든 제반 정보들을 한눈에 담아볼 수 있는 굉장히 뛰어난 시인성을 자랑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준비 중이고요. 자, 이 차량의 조금 흠이라고 하면 이 주행거리인데요. 십이만까지 보증이 가능한 차량이죠. 약 만 천 킬로미터 정도 보증이 남아있는 상태인데요. 그만큼 금액이 저렴합니다. 만 킬로미터, 약 일 년 정도 보증을 즐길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천이십오 년까지 보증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상으로는 약 십이만까지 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보증이 남아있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구공부터는 이렇게 side view 모니터가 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안전보조 옵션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편안하면서도 안전한, 운전이 미숙하신 분들이라도 안전한 주행 가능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요. 우측으로 넘어와서는 십이 점 삼 인치의 대화면 내비게이션이 준비 중입니다. 지금 이런 제반 정보들 내비게이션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날씨나 지역 이런 부분들 다 들어가 있고요. 이 지구공부터는 풀터치 스크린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사용하시기도 굉장히 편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디테일적인 옵션들이 많이 변경이 되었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밑으로는 리어 로드, 자, 굉장히 멋스럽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우드 그레인과는 사뭇 다른 톤 다운된 모습에 굉장히 차분한 도시적인 느낌의 우드 그레인 적용이 되어 있고 반무광 크롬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밑으로 넘어와서 이렇게 버튼들도 반무광 크롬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내구성 면에서나 아니면은 미관적으로도 굉장히 멋스러운 모습 볼 수가 있고요. ambient도 굉장히 밝기 때문에 ambient가 확인이 안 되고 있는데 이렇게 전체적으로 쭉 둘러싸져 있어서 멋스러움까지도 같이 안고 가실 수 있는 쥐구공 차량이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around view 전방 센서 그리고 오토 홀드와 드라이브 모드 보실 수가 있고요. 우측으로는 무선 충전 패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키 두 개가 이렇게 준비 중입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컵 홀더 이 구로 준비 중이고요. 가운데 컵 홀더 덮개가 리어 후드가 굉장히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양쪽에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그리고 핸들 열선. 자, 겨울에는 없어서는 안 되는 옵션 중에 하나죠. 핸들 열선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따뜻하게 즐길 수가 있고요. 구석 커튼까지 같이 준비 중입니다. 시트 굉장히 깔끔하죠. 그냥 척 보기에도 깔끔하다. 다른 차량 비교해 보셔도 굉장히 깔끔함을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최고차 자신 있게 상품화 진행 중입니다. 여러분들 꼭 참고하셔가지고 기왕이면 같은 금액을 주시더라도 이런 깔끔한 차량으로 선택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조수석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메모리 시트 준비 중이고요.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가 적용 중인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뒷자리 프레스티지 차량에 기본적으로 오 인승 그리고 모니터, rest 기능이 추가되어 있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브이아이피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조금 더 편안한 공간 자랑하는 차량이고요. 조금 더 편안한 독립적인 공간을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뒷자리 넘어가서 옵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자리 당연하게 이렇게 고스트 도어 준비 중이고요. 이 사 인승 시트가 적용이 됨으로 인해서 독립적으로 좌석을 활용하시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가운데 콘솔 비록 막혀 있기는 하지만 이렇게 이 안에는 컵 홀더가 이 구로 들어가 있고요. 공간 자체가 굉장히 넉넉한 차량에 이렇게 독립적으로 사용하시기가 굉장히 편하기 때문에 업무용으로 쓰시기가 굉장히 적합한 차량이죠. rest 기능 사용해 보시면은 뒤에는 정말 퍼스트 클래스를 연상시키는 등받이 각도까지 기울어지는 모습 볼 수가 있는데요. 그만큼 넓은 휠 베이스와 이런 안락한 시트 사용해 보시면은 왜 대형차를 타시는지, 왜 대형차를 타셔야 하는지 그런 이유들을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양쪽에 통풍 시트 따로 독립적으로 준비 중이고요. 모니터 양쪽에 잘 들어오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브이아이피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무선 충전 패드 뒷좌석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런 부분들 옵션 하나하나 체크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뒷자리를 배려한 옵션들 많이 보유 중이죠. 이렇게 화장 거울, 그리고 옷걸이, B pillar 에어밴드와 바닥 부분까지 에어밴드 같이 적용 중이라 뒷좌석에서도 따로 독립적으로 좀 더 쾌적한 환경으로 드라이브 즐기시기가 편안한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뒷좌석 이렇게 공조 버튼들도 조금 더 직관적으로 사용하시기가 편한 미니 디스플레이가 준비되어 있다는 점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뒤에도 이렇게 자, 자동으로 올라오는 커튼 준비 중이고요. 전좌석 모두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가 적용 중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이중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방음 그리고 햇빛 차단 굉장히 우수한 모습 보일 수가 있고요.
C필러까지 이어지는 자동 커튼이 준비 중이어서 뒷자리에서는 정말 편안한 그리고 프라이빗한 주행이 가능한 오늘의 지구공 차량이라는 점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신차가 일억 이천만 원이 넘는 차량이지만 오늘 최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좋게 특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서 금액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대형차 맛집답게 이런 기본적이지만 굉장히 옵션이 많은 지구공 차량 오늘 한 대 보여드렸는데요. 이천이십 년 등록 차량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까지 보증 굉장히 넉넉하게 즐길 수 있고요. 주행거리 상으로는 약 만 천 킬로미터 정도 보증 넉넉하게 즐길 수 있으니까 가성비 좋은 대형차를 찾으셨던 분들이라면은 이 차량 오늘 굉장히 적합한 차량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 보여드린 차량 이천이십 년식 제네시스 지구공 오 점 영 사륜 프레스티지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 오늘 최고차에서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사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 사천팔백오십만 원. 신차가 대비해서 정말 반토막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요. 가성비 좋은 지구공 차량 찾으셨던 분들이라면은 혹은 우리 구독자 분들이셨다면은 주저하지 마시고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직접 자세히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마무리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이 올라가고 나서 늦게 소식을 접하시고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귀찮으시더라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은 누구보다 빨리 소식 접하실 수 있으니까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내 차다 싶은 차량은 바로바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직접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워진 날씨에 항상 웃는 일만 가득한 우리 구독자분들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더 좋은 차량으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최고의 차량만 판매하고 소개시켜드리는 최고차 최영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